돈 되는 AI 활용법을 익히기 위해서는 이제 시장성에 대해서도 고객 의도를 나한테 오는 데까지 촘촘한 단계를 만드는, 돈 되는 AI는 이렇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돈이 되려고 하면은 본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된다고 했잖아. 인공지능을 써가지고 생산해내는 거에 초점을 맞춰져 있는데 예쁜 쓰레기가 안 되기 위해서 인공지능을 활용해도 되고 기획적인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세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시장 파악을 먼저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콘텐츠만 많이 만든다고 해서 돈이 벌리는 게 아니니까. 지금 주식시장을 주도하는 키워드는 한동안 AI랑 반도체였지.
AI?
완전 쓸었지.
양자 컴퓨터.
그렇지. 그게 한동안 쓸었지. 근데 최근에 한 달 사이에는 뭐였냐면 트럼프랑 <laughs> 관세가 다 먹고 있어. BT나 이런 데다가 매일매일 주식 관련 이슈나 이런 것들을 9시가 되면 보내줘 이렇게 하면은 과거에는 반도체나 뭐 AI, 양자 컴퓨터 이거가 주도했었는데 모든 게 요새는 트럼프랑 관세인 거야. 시의성에 대해서도 충분히 생각을 해야지 더 돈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기획을 조금 틀 수가 있다는 거지. 이왕이면 카테고리를 잡아가지고 고객들이 뭘 찾는지를 좀 파악을 하고 나서 거기에 조금이라도 맞추면 내가 뭔가 한 거 대비해서 성과를 더 많이 얻을 수 있는 부분들이 존재하는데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그걸 파악을 하거나 사람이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리서치를 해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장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최근에 캘리그라피 사업을 하시는 분이 이쪽이 검색량이 엄청 적은 거지. 예술 쪽으로 펼쳐보세요. 예술 창업 이쪽으로 하면 조금 더 넓어지지만 그래도 너무 적은 거야. 계속 고민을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시장 확장에 대해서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눈 거지. 어디로 확장이 됐냐면은 캘리그라피나 이런 걸 검색을 하다가 필사라는 단어가 딱 눈에 띈 거야. 필사를 검색했더니 구글에선가 10,000명인가 뭐 이렇게 검색량이 나오는 거야. 뭐 필사가 왜 이렇게 검색량이 많아? 요새 트렌드예요? 이런 얘기를 해. 필사책이 많이 나온대. 쓰다 보니 달다 이런 것도 나오고. 이게 트렌드였어? 검색량으로 파악이 된 거지. 네이버에서 갔더니 한 4만 조회수가 나오는 거야. 뭐야, 왜 이렇게 필사가 많아? 요새 뭐 힘들고 뭐 그래서 그렇대. 나도 이제 관심을 가지고 필사를 찾고 이러다 보니까 홍학의 자리인가? 뭐 그런 책이 갑자기 나오더라. 그 책이 또 한 달 조회수가 한 4만 조회수가 나오는 거야. 홍학의 자리 필사 뭐 이렇게. 이 책은 뭐예요? 그랬더니 또 아는 사람이 있대? 뭐야, 필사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사람들이 찾는 거가 계속 연관해가지고 쫓아가다 보니까 출발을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캘리그라피를 하나씩 데리고 오자. 이렇게 시장 파악을 해가지고 그 키워드로부터 출발을 하면은 충분히 시장성이 있는 걸로 해볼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만약 이 작업을 못하면 계속 사람들이 안 찾는 그 키워드 가지고 재미없는 그런 일을 계속 오랫동안 하게 될 수도 있는, 그래서 시장 파악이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두 번째로는 AI를 사용할 때 나는 의도 파악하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 관련해서 제일 잘하는 기업이 있는데 그쪽이랑 미팅을 한 적이 있었어. 그래서 이런 곳들은 대기업들 작업이나 이런 것들을 해주는데 1년에 몇 억씩 투자를 하더라고. 광고만 가지고는 한계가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완전히 재편하는 그런 작업들을 해, 대기업들이. 내가 막 찾아보고 그랬더니 대기업 중에서도 일부만 하고 있고 우리가 아는 엄청 유명한 그런 기업들도 신경 전혀 안 쓰고 있는 곳들도 되게 많아. 내가 봤을 때 99%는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있는 것 같아. 돈 많고 이런 곳들은 여전히 돈 써가지고 그냥 고객들 유입하면 된다. 요거에 이제 포커싱이 맞춰진 것 같은데, 의도 분석이라고 하는 건 어떤 부분이냐면은 고객들이 우리한테 올 때마다 모두 같은 상태에서 오는 게 아닌 거거든. 불편한 점을 찾을 수도 있고, 그러다가 뭐 관련된 제품이 언급이 돼서 강의가 언급이 돼서 그걸 좀 탐색을 더 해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막 비교를 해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가격을 알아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구매 직전에 구매하고 나서 좋았으면 좋았다, 뭐 약간 리뷰나 이런 걸 참여하기 위해서 또 그 뒷단에서 찾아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고객이 내 서비스나 제품에 대해서 검색할 때 검색 의도는 다 다르거든. 과거에는 일방적으로 고객을 광고를 통해 가지고 나한테 매번 땡겨오는 방식으로 기업들이 이제 했던 거지. 그걸 안 하면은 고객들은 나한테까지 도달할 길이 없는 거야. 밀물이 들어와 가지고 다리가 그냥 묻혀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야. 근데 내가 AI를 써가지고 콘텐츠를 만들고 고객 여정을 찾고 뭐 의도를 파악을 해가지고 어떤 의도로 우리한테 올 수 있는지를 인공지능이랑 작업을 해볼 수가 있거든. 뭐 검색되는 화면이나 이런 것들을 학습을 시켜가지고 이제 소통을 하면서 이제 우리한테 올 수 있는 징검다리들을 촘촘하게 이제 쌓는 거야. 높이 쌓아놓고 바닷물이 들어와서 다리가 끊기더라도 나한테까지는 고객들이 언제든지 도달할 수 있는데, 옆에 보면 경쟁사들은 다리가 끊겨가지고 고객들이 그쪽으로 못 넘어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 지속되다 보면은 살아남는 기업들은 정해지겠지. 나는 AI를 쓰더라도 막 생산성을 높이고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내고 이것도 좋지만은 기획이 없는 상태로 신기한 거나 뭐 신기하게 광고를 만들거나 일회성에 불과한 거라고 생각이 들고, 다리가 잠기게 되면 고객은 나한테 올 수 없기 때문에 큰 문제가 생긴다. 나는 작가로서 책도 많이 쓰고 최면도 배우고 심리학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고 영업도 하고 이러면서 어떻게 하면 고객을 잘 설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뭐 과하게도 해보고 그렇지 않게도 막 해보면서 이제 다양한 실험을 해보고 있는 건데, 결국 플랫폼 친화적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언급을 했는데, 빌려 쓰는 이 플랫폼, 예를 들면 유튜브라던가 뭐 구글이라던가 네이버에 기여할 수 있는가, 그들의 입장에서 내가 처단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럼 내가 제일 최선으로 잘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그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내가 돈을 버는 대신에 여기에 들어오는 사람들한테 좋은 경험을 선물을 해줘라. 그들이 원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래서 유튜브든 구글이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너 콘텐츠 올렸는데 클릭 많이 사람들이 안 하면은 너 거 노출 안 시켜줄 거야. 그러지. 두 번째 중요한 게 뭐냐면, 너 거 클릭했는데 사람들이 얼마 안 보고 그냥 나가버리네. 너 낚는 사람이구나. 이러면서 너 노출 안 시켜줄 거야. 이렇게 되는 거거든. 반대로 얘기하면은 괜찮은 정보를 올리고 사람들이 들어와서 충분히 오랫동안 머무는 콘텐츠면은 너 이 자식 우리한테 기여하는구만. 왜냐면 그들도 이걸 통해서 광고 수익을 얻기 때문에 넌 계속 노출시켜줄게. 우리랑 협업 파트너로서 충분한 것 같아. 그러니까는 그거가 완성이 되려면은 이제 고객들이 들어와서 오랫동안 머물 수 있는 그 콘텐츠 구조를 짜야 되는 거야. 이거를 인공지능을 활용해 가지고 도움을 받을 수 있지, 기획적인 부분을. 그런데 사람들은 뭘 원하냐면은 이 글 혹은 이 영상이나 이런 건 사람 느낌이 난다. 그러니까 내가 사람과 소통하는 느낌이 난다. 그런 거가 됐을 때 오래 머물지, 막 인공지능이 찍어내듯이 만든 거는 바로 나가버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요새 막 인공지능 자동화를 통해 가지고 생산용으로 콘텐츠 만들어서 막 트래픽 생깁니다 이렇게 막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이 명왕성으로 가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 이유가 처음에는 막 찍어내서 트래픽이 나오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지만은 이런 문제들 때문에 점점점 플랫폼에서 제재를 가하는 거야. 너네 우리한테 기여하지 못하는 거야. 처음에는 너 별로 핫발이라서 <laughs> 잘 몰랐는데 뜨고 있는 거 보니까 너 위험한 놈이네 이러면서 날려버리는 거야. 처음에 잘 되는 거나 많이 생산하거나 생산성으로 승부를 보는 것 자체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데, 인공지능이 워낙 생산성이 좋다 보니까 이걸로 생산성이 보장이 되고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까지는 어필이 될 수 있지만 지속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함부로 보장할 수 없는데 사람들은 마치 보장될 것 같은 느낌으로 전달을 하다 보니까는 이제 위험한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돈 되는 AI 활용법을 우리가 익히기 위해서는 앞서서 얘기했던 시장성에 대해서도 파악을 하고 고객 의도를 분석을 해가지고 고객들이 나한테 오는 데까지 촘촘한 단계를 만드는 것이랑 그들이 왔었으면은 편안하게 머물다가 잘 갈 수 있는 그런 기회까지 할 수 있으려면은 인공지능한테 의존하면 안 되고 철저히 고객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따뜻한 사람의 마음으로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야지, 이 철학이 없으면은 무조건 생산성만 가지고 돈 벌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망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